안녕하세요, 대들입니다. 풀 원소 반응에 관한 영상 하나가 업로드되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먼저 물과 풀 원소의 반응명은 개화라고 하며 옆에 식물이 하나 소환됩니다. 그리고 불 원소 공격을 이어서 하면 이 식물이 폭발하면서 광역 피해를 주고요. 다음 번개와 풀 원소의 반응명은 격화이고 이미 소환돼 있던 식물이 몬스터에게 흡수됩니다. 그리고 식물이 없는 상태에서 격화 반응을 하면 확실히 다르죠. 근데 이 장면에서는 풀 속성 공격 후 바로 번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식물의 존재 여부에 따라서 격화 반응으로 인한 특정 효과에 차이가 있을 뿐 무조건 식물이 필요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보면 확실히 개화로 인한 효과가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은 드네요. 그리고 풀 원소는 물, 불, 번개 이 세 가지의 원소와 상호작용을 하고 나머지 바위, 얼음, 바람 속성과는 연관된 언급은 없었습니다. 나중에 추가될 건지 아니면 영영 없을 건지는 모르겠지만 풀 원소가 나오는 즉시 너무 많은 종류의 원소 반응이 나와버리면 유저들의 관심이 수메르 지역보단 풀 원소에만 쏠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원신의 원소 반응 장점은 현실과 유사하고 직관적이라는 건데 바위, 얼음, 바람 뭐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겠지만 당장에는 너무 혼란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천천히 한 가지씩 추가하는 쪽이 더 깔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개화와 격화 반응에 상상력을 좀 더해서 딥하게 생각해 보면요. 일단 개화 반응으로는 이 식물을 몇 개까지 소환 가능할까인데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 소환해놓고 뻥뻥뻥뻥 터트리는 게 가능만 하면 개꿀잼이긴 하겠지만 좀 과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결정 반응처럼 최대 세 개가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폭발 데미지는 개화라는 준비 과정도 필요하고 폭발이라는 이미지에 맞게 강력한 한방 딜을 느낄 수 있는 증폭 판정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원마 관련된 광역 피해는 감전 반응이 있으니까요. 다음 격화 반응은 초록 물질을 몬스터의 몸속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아마도 디버프 효과일 가능성이 높을 텐데요. 영상으로의 설명은 지혜와의 결합, 수메르 역사와의 연관 이렇게 설명합니다. 뭐 가장 유력한 효과는 파티 조합의 지혜를 통해서 개화 반응까지 섞어야 하는 식물은 적의 방어력을 대폭 감소시키지 않을까 하고요. 식물이 없는 격화 반응은 방어력을 소폭 감소시킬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유력 효과는 수메르의 역사, 당연 풀과 관련 있겠죠. 그래서 식물에 의한 디버프는 풀 원소 내성 감소, 식물이 없는 격화 반응은 방어력 감소, 뭐 이 정도가 현실적이지 않을까 하네요.
다른 효과로는 내성 감소가 있는데 이미 청록 세트가 있고요. 몬스터의 공격 속도가 감소한다. 또 재밌을 것 같지만 이 영상에서는 그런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또 식물을 주입한 적을 처치하면 원소 구슬을 추가로 생성한다. 이건 뉴비 한정으로만 좋은 효과라 그닥일 것 같고요. 정리해보면 개화 반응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려면 지속력 있고 광역 피해를 줄 수 있는 물 원소 캐릭터가 있으면 좋겠고요. 식물을 원하는 타이밍에 뻥뻥 터트리기 위해서는 쿨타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언제든 불원소 공격이 가능한 캐릭터가 있으면 편하겠습니다. 격화도 마찬가지로 번개 지속력만 좋으면 걱정할 건 없어 보이고요. 뭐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생각해 본 건 여기까지인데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반응은 뭐가 있을까요?